그 오늘이 말해줄 거야.
저희는 오늘 피렌체를 떠나서 로마로 갑니다. 로마 떼르미니 역에서부터 소매치기가 엄청 심하다고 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출발해볼까요? 안녕.
안녕. 출발.
파스타도 크로와상.
I know what you've been through, been through.
마트 바닥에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I know you about it, about it.
뭐예요?
When we turn off the lights, that's right. I know that you want me, want me. Oh, I ain't no fool, I ain't no fool. We been going at it
엄청 엄청 뚱뚱한 크로와상.
two.
퉁 크로와상.
Darling, you got the sweetest heart, and I don't want it to break. That frown on your face got me hurting. I'm afraid it's too late. Spring brings flowers, but they all dried up. They remind me of what once was. I'm talking us, me and you, you and I. It's been a ride. I'm tired, like the kid.
저희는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숙소에 먼저 체크인을 하려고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어요. 나름 되게 깔끔하네요. 여기 소매치기가 많다고 하는데 마음을 단단히 먹고
괜.
가서 여기도 굉장히 오래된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이거 타도 되는 거야? 오. <laughs> 와우.
엘리베이터 살벌하네.
아, 어마! 와우, 굉장히 좁은 엘리베이터고요.
닫아야지 되나?
그 문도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5층. 와우. 저희가 떼르미니역에서 말로만 듣던 그 소매치기를 당할 뻔해가지고 현지인 분께서 가방을 앞으로 메고 자크 부분을 이렇게 꼭 잡고 다니라고 당부를 하셨어요. 그분 아니었으면 진짜 다 털릴 뻔했습니다. 휴. 조심하세요.
건너야 되는데 건너는 데가 없다.
응? 여기가 대법원 건물이라고 합니다. 건물 자체가 되게 멋있네요. 강이 있네요. 이 강변을 따라서 예쁜 물건들을 파는 상점들이 서 있습니다. 와, 멋있다.
나 저 다리로 가고 싶은데.
저 다리 가고 싶어?
I
저 다리 가볼까?
but I can't get you out of my head. Try to stray, try to forget, but the thoughts they seem to drown me instead.
그리고 여기가 천사의 다리라고 하네요.
I've always wondered
천사에서.
여기가 천사의 성?
what it takes to
여기.
여기가 천사의 성.
fill this empty void inside.
여기가 천사의
But now I've realized you were what I needed this whole time.
여기 천사의 다리 위에는 이렇게 천사들이 있네요.
I've been around, no one else has got me feeling this way.
여기 음식점도 되게 많고요. 비가 살짝 왔으나 금방 그쳤습니다.
Every minute, every hour I
와,
저건 뭐야?
spend is on you every single day.
저기 보이는 저 건물 너무 멋있어요. 여기가 나보나 광장입니다.
I've always wondered what it takes to fill this empty void inside.
분수대랑 탑이 있네요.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wanna be with you for a long time.
유양 옆으로 레스토랑이랑 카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Do ba do be do do ba do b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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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do be do ba do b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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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do be do ba do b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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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be do do.
까르보나라, 미니미한 아란치니, 마르게리따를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빵이 어떻게 이렇게 부풀지?
와, 여기 피자 대박이고요. 대박.
음, 빵을 먼저 먹어봐야겠어. 와우.
와,
우와.
맛있어. 되게 짭조름해.
어제가 맛있어, 오늘이 맛있어?
글쎄. 둘 다 너무 맛있는데?
오늘도 맛있어?
어때?
음.
맛있어?
빵이 아주 쫄깃쫄깃해.
와우. 드디어 밥이다. 이게 아란치니가 아니라 이름이 뭐였지?
모르겠어.
아란치니는 아닌데 아란치니랑 비슷한
저기, 여기 메뉴 한번 찍어봐.
사이즈가 조금 더 작은 거라고 하네요. 맛있어. 매콤하다고 나와 있는데 조금 살짝 매콤해. 이 안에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가 맛있지?
맛있다. 음.
아, 굉장히 멋있네요. 여기가 베네치아 궁전 박물관인데 발코니에서 2차 세계대전 참전을 선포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옆으로 궁전이 있고요. 저기 보면은 여기 콜로세움도 보이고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저 기마상이 통일 이탈리아의 초대 국왕의 기마상이고 그 아래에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 있다고 합니다. 두 명의 경비병이 이 불꽃을 지키고 있어요.
뭐예요, 여기는? 저기랑 좀 관련이 있는 거 아니야?
여기도 지금 폐허로 남겨져 있어, 지금.
뭔가 다 부서진 느낌이네. 저것도 부서져가지고 갈라졌어.
그러게.
뭘까, 여기는?
저기가 콘스탄티누스 황제 개선문인데 나중에 파리의 개선문이 이 개선문을 따라서 만든 거래.
아,
여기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데 이게 원래는 철근이 박혀있던 자리였는데 나중에 이 철근을 떼서 무기로 사용을 했다고 하네요.
조개,
닭뼈, 조개,
굴,
굴,
뭐 그런 거겠지?
그리고 이런 과일들의 씨앗까지 <gasps> 이런 게 그대로 이렇게 발굴이 되었다고 하네요.
씨앗. 저거 복숭아 아니야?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여기 뭐라고 써있어?
옛날 사람들이 이곳에서 보드게임을 했었나 봐요.
주사위도 있다, 주사위.
대박! 헉! 진짜? 주사위도 있어. 헉! 너무 신기해. 쏟아지는 비. 무슨 일이야. 저녁거리를 사러 왔습니다. 이건 얼마야?
3유로.
3유로?
별로 안 비싸네.
Not bad인데, not bad?
뭐 들어있는 거야? 이거 아니면은 이거 아니면 이거.
응. 어우, 몸에 안 좋게 생겼다.
이거 몸에 좋게 생기지 않았어?
아니.
이거.
세상 달게 생겼어. 초콜릿 안에 뭐 밤크림인가? 이거 먹어봐.
이거?
응. 감자랑 치킨 가스, 닭콩이랑 윙 8조각을 샀어요. 우유. 내가 좋아하는 시리얼이야.
그런 거?
어. <laughs>
근데 맛 비슷하던데 뭐.
이거 맛있어. 이거 어때?
이렇게? 됐어 그럼.
내일 투어하면서 틈틈이 먹을 간식. 저희 로마 숙소입니다. 방금 장보아온 짐들이랑 저희 짐들, 여기 전신 거울도 있고 벽면이 아주 죽입니다. 방은 아주 작고 아담해요. 침대랑 협탁 있고 여기 작은 테이블에 라바짜 커피 머신이랑 커피 캡슐, 그다음에 스낵 같은 게 있어요. 여기도 오, 맛있겠다. 이거 아몬드, 뭔가 salted 아몬드인가? 그다음에 물. 그다음 이쪽으로 화장실도 되게 깔끔해요. 소변기 있고 이렇게 샤워실, 그다음에 세면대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지난번에 산 케첩.
음.
이 감자 너무 먹고 싶었어. 근데 그때 먹은 감자랑 또 조금 달라.
이렇게 차가워.
좀 차긴 한데 나쁘지 않아.
치킨 가스.
치킨 가스.
역시 신발은 지우개를 튀겨도 맛있다는.
<laughs> 신발은 지우개로 튀겨도 맛있다고? <laughs> 무슨 말이야? 전에 먹던 데는 되게 따뜻했는데 여기는 좀 차갑다.
음.
Cold food인가 봐.
데워 먹어야겠나?
이거는 그냥 일반 메론. 이거는 지금까지 계속 먹었던 주황색 메론이에요. 남편이 제가 샤워하는 동안 또 이걸 3개를 먹었어요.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거 뭔가 우리나라에 있는 뭔가랑 비슷한데? 봉지는 되게 큰데 안에 이게 몇 개 안 들었어. 맛있다?
맛있어.
응. 출발.
You mess with me, boy. You are the cause of all my stress. You've been ignoring all my texts. It's getting harder to avoid that funny.